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어, 비트코인을 또 한번 예, 리뷰를 좀 하면서 여러분들께 지금 시황이 어떻게 돼, 돌아가는지 한번 말씀 좀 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좀, 좀 굉장히 좀 처참한 느낌이 좀 들어요. 예, 지난번에 조금 저는 예, 우상향할 수 있는 가능성을 좀 열어봤는데, 지금 보시면은 이 수렴 패턴에서 이제 보시면은 한 번, 두 번, 세 번을 터치하면서 지금 이런 식으로 아주 적나라하게 예, 수렴 패턴을 이어나갔습니다. 근데 여기서 지지라인, 이 추세 지지라인을 예, 깨지면서 지금 굉장히 좀 큰 타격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도 보이죠. 제일 걱정되는 건 뭐냐면 봉 패턴으로 보시면은 이 적삼병이 아니라 흑삼병이죠. 흑삼병. 흑삼병 패턴으로 이렇게 나오는 경우에는 또 추가 하락할 수 있는 가능성이 좀 보이기는 합니다. 하지만 지금 이제 씨엠에이 차트를 봤을 때 갭이 존재하는 구간이 지금 바로 이 구간이거든요. 그래서 이 구간대를 어, 한번 이십칠 점 삼까지 채우고 다시 말아 올릴지에 대해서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지금 일봉 기준은, 자, 그리고 주봉 기준으로는 과연 어떤 흐름이 나올지를 좀 더 지켜볼 건데, 어떻게 보면 지금 오월장이 점점 이제 약세로 전화가, 어, 전환이 되는 그런 그림이 좀 보이기는 하는데, 만약에 약세로 전환이 안 되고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이렇게 가준다면은 다시 한번 여기서 이제 우상향할 수 있는 가능성이 보이겠지만, 여기서 데드 크로스가 나오지 않는 거를 어, 좀 봐야 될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월봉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제 비트코인이 어, 단기적으로, 단기적으로 지금 이 상태에서 이제 골든 크로스가 나온다면 여기서 굉장히 큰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. 몇 달 동안은. 그렇기 때문에 뭐 지금 뭐 하락한다고 해가지고 어 이거 추가로 이게 뭐 어떻게 어떻게 될까요? 뭐, 어, 하락장이 올까요? 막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, 지금 일단은 엠에이씨디 차트만 봐도 예, 다시 한번 반등을 줄 수 있는 가능성이 일단은 보이기 때문에 이게 당장 다음 달이 아니더라도 한 몇 달 이내로 어, 이런 그림이 나올 것 같은 생각이 또 듭니다. 그리고 지금 제가 전반적으로 어, 코인들을 지금 다 싹 보고 있는데, 지금 조금 눈여겨봐야 되는 게 이겁니다. 지금 주봉 차트로 봤을 때 뭐 아닐 수도 있지만 지금 이렇게 빠지면서 다시 한번 강세가 오고 또 빠지면서 강세가 올 수 있는 패턴이 나올 수도 있고요. 근데 지금 대부분의 모든 코인들이 어, 엠에이씨디가 다 데드 크로스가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어느 정도 보이기 때문에 굉장히 조금 좀 불안합니다. 지금 보시면 이제 스레스홀드 같은 경우에는 이미 데드 크로스가 완성되는 느낌. 그래서 스레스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더 빠질 수 있는 가능성이 또 보이고요. 네, 디센트럴랜드 같은 경우도 조금씩 빠지고 있고, 하이파이 같은 경우에는 어, 일단 데드 크로스가 나온 상태에서 이제 좀 눌림을 줬지만 이렇게 큰 눌림까지는 아니었다라는 거. 그리고 하이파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어느 정도 매집이 좀 다 어, 끝나고 나서 또 한 번의 매집이 끝나면 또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. 그래서 그 당시에는 이제 오백오십, 구백사십 이렇게 나눴었는데 이미 구백사십 대는 이미 한번 지나갔고, 그리고 최근 들어가지고는 이제 구백 원대까지 갔는데, 이제 지금 여기서 봐야 되는 거는 이제 비트코인이 또 추가 하락을 한다 한다면은 이제 삼백구십구 원까지는 어, 바닥을 좀 보고 여기서 한번 다시 하이파이를 잡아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지금 눈여겨보는 코인들 중에서 굉장히 좀 공통점인 게 뭐냐면 전반적으로 코인들이 어, 몇 주 내로 또 빠질 수 있는 가능성은 좀 보이기는 하는데 아직까지 뭐 세력이 크게 이탈하는 코인들은 없습니다. 지금 단기 조정으로만 지금 보고 있고, 지금 가스 네오라든지 뭐 이런 것들 보면은 굉장히 큰 매도세가 나와 있는 건 별로 없습니다. 웨이브 같은 경우에는 이미 세력들이 한번 이탈을 한 코인이기 때문에 요거는 사실 안 들어가는 게 좋고요. 자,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뭐 큰, 어, 매집세가 그렇게 들어온 건 아니지만 그래도 틈틈이 매집은 좀 했다. 그리고 솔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굉장히 큰 거래량이 들어오고 나서 조금씩 조금씩 빠지고 있는데 이것도 살짝 N자 패턴으로 만들 그림이 좀 보입니다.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지금 이 카바 같은 경우에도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죠. N자 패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. 카바도 이런 식으로 결국에는 이제 이천구백 원까지도 갈 수도 있다라는 거에 대한 얘기를 했었는데 오늘까지 해가지고 이천오백 원까지는 상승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일단 카바 같은 경우에는 지금 웬만하면 터는 게 좋은 게 뭐냐면 지금 알에스아이 기준으로 이제 주봉으로 왔을 때도 굉장히 예, 조금 높은 위치에 있기 때문에 조금 빼야 되는 아, 관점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또 들고요. 스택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은 여기서 지금 살짝 제가 보고 있는 관점에서는 살짝 이런 식의 어, 헤드앤숄더 패턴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서도 조금 보이기는 하는데 일단은 뭐 큰 세력들이 뭐 빠져나갔다는 느낌이 안 들고 야금야금 올라가는 그림이 좀 보입니다. 그래서 전반적으로 오늘 제가 추천할 코인들은 딱히 없는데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렇게 매직 코인들은 조금씩 주워 담아봐라. 특히 엔진 코인 같은 경우에도 어, 나쁘지 않다라는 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긴 한데 어, 웬만하면 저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이 피르마 체인이라든지 뭐 이런 시총 낮은 애들을 조금 주축하면서 좀 가져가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 월요일 어, 방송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제가 또 내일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